안녕하십니까. 내가 찾는 부동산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신광면 마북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마북리는 정말 공기가 좋은 곳입니다. 자, 오늘 매물이 있는 인접해서 혐오시설이 없습니다. 축사도 없고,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무덤도 쉽게 찾을 수가 없는 아주 공기가 좋은 마을의 핵심적인 위치에 있는 주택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오프닝에서 보셨지만 앞쪽에 개울이 있고 뒤쪽에는 산이 쫙 구성이 되어 있어서 현재 그 소유자분은 주말마다 세컨하우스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원 생활을 꿈꿨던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매물이니까 오늘 매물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요. 아래쪽에 계속 로테이션으로 매물 정보가 바뀌고 있으니까 계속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현재 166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그 토지에 대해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주택으로 들어오는 부분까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안에 들어가시면은 황토방도 있고 그 다음에 마당이 굉장히 넓어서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기도 좋고 나중에 텃밭을 꾸려도 좋고 뭘 하시더라도 오늘 매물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매물은 기존 매매 금액에서 3천만 원이나 내려온 급매물이고요. 소유자분이 샀던 금액보다 더 낮춰가지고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나가시는 물건이니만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이제 현장 안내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로 오기 전 다리의 모습입니다. 도로는 포장된 넓은 도로로 마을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리 밑은 수질이 매우 좋은 개울이 흐르고 있으며 매물에서 20m 지점이라서 쉽게 접근 가능합니다. 수질이 좋아서 물고기들의 모습도 비춰지고 있습니다. 보입니까? 저는 이곳도 수질이 매우 좋고 아이들과 놀기 좋다고 보는데 100m쯤 이동하면 더 좋은 곳도 있다고 합니다. 매우 수질이 좋은 마을 내에 흐르는 개울의 모습 구경해 보시죠. 이 동네가 신광면 마북리의 촌 동네이지만 마을 주택의 모습 그리고 차량 등을 봤을 때 도시분들이 세컨하우스식으로 이용하는 분들이 꽤 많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만큼 마을이 쾌적하다는 것이겠죠. 오늘 매물 안으로 들어왔으며 토지 면적이 166평이고 건물이 앉아있는 면적이 23평인 만큼 나머지 면적이 전부 마당으로 되어 있고 큼직한 마당입니다. 제가 촬영할 당시 이미 아이들과 가족 단위로 오붓하게 주말을 보내시는 중이었습니다. 넓은 공간에 아이들 미끄럼틀이 설치되어 있고 마당이 넓은 만큼 텃밭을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는 포도감, 자두, 사과, 오가피, 호두, 대추 등등이 식재되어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고요. 마을 내 위치 좋은 곳에 오늘 주택 매물의 등장 두둥. 내부를 제가 먼저 둘러보았지만 손을 볼 것이 전혀 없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수도가 설치되어 있으며 마당의 잔디 및 나무들을 가꾸기 위해 설치가 된 듯 보입니다. 오늘 매물 주택 및 마당을 제외하고 추가적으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면적 13평이 있으므로 차량을 주차하고 주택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공간입니다. 외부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택의 내부를 공개할 수 있도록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구 옆에는 온실처럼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으며 보이는 곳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고 거실에서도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바로 거실에서 연결된 온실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서향 방향에서 가장 오랜 시간 빛이 들어오는 곳이라 매우 따뜻하고 마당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관 쪽의 모습입니다. 소유자분도 매수한 지 얼마 안 돼서 내부 상태를 정돈 및 손을 대었으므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손해보고 매도하는 급매물이지만 오늘 주택의 거실 퀄리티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시원시원한 거실의 면적이 인상적이고요. 남서향이라 햇빛 늦게까지 쫙 들어오고요. 내부에 보이는 물건 등도 전부 인수인계하는 물건이라고 하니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 많은 물품까지 인수인계한다니 이득 아니겠습니까? 보이는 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문의 위치가 남동향 쪽인 듯 하고요. 마찬가지 빛이 잘 들어오고 따뜻한 방입니다. 화장실의 모습도 공개하겠습니다. 매우 깔끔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맞은편의 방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후 손을 좀 댄 흔적이 보이고요. 전혀 손댈 필요 없이 입주만 하면 될 정도로 상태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붙박이장이 있고 크기를 보아하니 안방인 듯 합니다. 남서향 쪽의 방향의 방인 듯하고 마당이 보이고 햇빛이 길게 들어오는 일조 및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 주방을 지나면서 나오는 황토방이 있으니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다 보니 수납 공간도 꽤나 많습니다. 냉장고 배치가 된 공간도 보이고요. 오늘 매물의 황토방이 보입니다. 고향의 냄새와 더불어 따뜻한 감성이 있는 황토방의 등장. 두둥.
Steady.
느긋하게 잠 한숨 살포시 올 것 같은 편안한 방이었습니다.
Together like an ocean.
Every low and every high. And I would have you anyway, dear.
아궁이가 보이고 황토방에 불을 지피는 공간이 보입니다.
Even if you had to leave me, I'd always be waiting here.
아궁이가 있는 공간 너머 창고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Keep you in my heart.
화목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 듯 하고요.
Even
창고 공간입니다. 이제 오늘 매물 간략 정리하고 매매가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잘 보셨습니까? 자, 제가 다 보여드리겠지만은 현재 마을이 정말 자연 친화적이라는 거, 마당이 꽤나 넓고 앞쪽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다는 점 보시면은 굉장히 흡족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컨하우스 이렇게 뭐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현재 지금 소유자분도 젊으신 분인데 세컨하우스로 이용 중이니까 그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원주택 생활을 꿈꿨던 분들 안에 내부를 보셨겠지만 전혀 수리를 해서 손을 댈 곳이 없이 바로 입주하셔서 이 물건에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매매가를 공개할 때가 됐습니다. 토지는 현재 166평, 건물 23평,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1억 3,500만 원입니다. 자, 물건의 자세한 내용들을 앞쪽부터 끝까지 관심을 두시고 보신 분들은 오늘 매물이 정말로 급매로 괜찮은 물건이 나왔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겨울에 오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산도 눈에 뒤덮이고 그 다음에 겨울도 얼음에 이렇게 쫙 흐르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딱이소TV는 다음 매물 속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